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물의 특성 및 오염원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에 대한 내용이죠, 이제. 자, 물은 뭐냐? H2O. 이렇게 생겼어요. 자, 얘가 수소 두 개랑 이제 산소 한 개, 이렇게 이제 되어 있거든요. 자, 이 수소가 이제 끝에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산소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원자들은 전자라는 걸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전자를 서로 서로 이제 서로 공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팔을 서로 이렇게 맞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수소와 산소와의 관계는 서로 서로 팔을 맞잡고 있는, 즉 전자를 공유하고 있는 공유 결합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얘네들은 두 개의 이렇게 두 쌍에 공유하지 않은 전자를 산소는 갖고 있어요. 이 공유 전자들과 비공유 전자들의 사이에 반발력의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수소가 비공유 전자들이 더 반발력이 세기 때문에 이 수소들이 이렇게 얘네들을 피해서 밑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이러한 형태로 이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여기가 104.5도의 결합각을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결합을 갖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또 전자가 좀 이렇게 많이 분포가 돼 있고, 이렇게 좀 얘네들은 좀 이렇게 좀 꺾여 있고, 이런 구조를 가지면서 상대적으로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 상대적으로 여기가 플러스 돼요. 부분적인 양전하, 부분적인 음전하. 그래서 쌍극자 모멘트가 합이 0이 아니다 이런 말을 쓰긴 하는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가 극성을 갖는다 이 얘기예요. 얘가 플러스와 마이너스와 동등하게 딱 힘이 어떤 벡터가 0이 되면서 딱 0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전하적 전기적 0이 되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치우친 어떤 전자들 때문에 극을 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어떤 극성을 얘네들이 띈다 해서 극성 공유 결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물 분자가 있어요. 그렇죠? 이번에는 뭐 여기는 이번에 좀 여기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하나 할까요? 이런 식으로 여기 있다. 그러면 얘네들은 이 수소와 산소와 얘네들이 또 친해요. 그렇죠? 얘는 부분적인 음전하, 부분적인 음전하였고 다른 애들의 음전하와 양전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조금 가까워집니다. 결합을 한다 이 얘기예요. 이 결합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수소 결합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이고, 여기다 쓸게요. 예. 수소 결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 얘네들은 수소결합과 공유결합, 그 다음에 극성, 그리고 얘네들은 104.5도, 뭐 이러한 개념들을 갖고 있어요. 굉장히 안정적인 화합물이다. 결합을 두 개나 하니까. 그죠? 그리고 이 물은 이게 이제 이 수소결합이 일정한 결합 길이를 갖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0도씨에서 어떠한 형태가 이제 되냐면은 이런 형태가 됩니다. 많이 보셨나요? 여기에 물 분자 하나, 여기 물 분자 하나, 물 분자 하나, 물 분자 하나 이렇게 비어 있어요. 여기가 육각수 들어보셨습니까? 육각형의 결정을 가져요. 그러면 얘네들이 공간이 비어 있죠? 그러면은 이 물이 얼음이 됐을 때 이 공간이 비어 있기 때문에 밀도가 낮아지게 돼요. 1보다 낮아져요. 그러면은 이 얼음은 물 위에 뜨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러한 현상이 어떤 물의 특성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의 밀도는 4도씨에서 최대입니다. 이렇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물의 특성, 화학적인 구조부터 한번 보시면은 중요한 내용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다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한 개의 산소와 두 개의 수소 공유 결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립 전자쌍이 산소 원자 남겨져 있다. 이게 이제 비공유 전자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산소는 부분적인 음전하, 양전하 이렇게 갖고 있고 수소 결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다 뭐예요? 극성, 공유 결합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04.5도 또는 105도 이렇게 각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물의 특성 보시면은 얘는 굉장히 안정한 화합물이고, 그 다음에 이 열을 잘 이렇게 좀 포함하기도 하고, 또 상태가 변할 때 많은 에너지를 또 필요로 하고 이런 어떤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이제 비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비슷한 분자량의 어떤 물질에 비해서 비열 1g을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뭐 열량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그 비열이 크다. 자, 극성을 띠기 때문에 이제 많은 물질을 녹일 수 있다. 그래서 얘를 용매로서의 그 역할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자, 물의 밀도는 4도씨에서 최대가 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대가 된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무겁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뭐, 이건 뭐 알칼리금, 토금성, 철가반, 수소를 발생시킨다라는 뭐 특징도 있고. 자, 우리가 앞에 대기 환경에서도 했는데, 물의 점도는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작아진다. 즉, 액체의 점도는 점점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온도가 올라가면은 얘는 어떻게 돼요? 작아지게 됩니다. 이런 관계가 있어요. 기체는 반대. 그렇죠? 자, 그리고 물의 밀도는 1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1g per 세제곱센티미터, kg per 세제곱미터기 때문에 여기가 1000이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는 뭐가? 이거지, 이거. 1, 1, 1, 1. 그런데 1톤은 1000kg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물의 일반적인 기능사에서 다루는 그런 특징이 되겠고요. 물론 물과 관련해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좀 기능사 범위에서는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물의 특징이 앞으로 나오는 어떤 수자원, 호소수, 지표수 이런 특징들과 또 섞여서 나오게 되니까 한번 볼게요. 자, 강수, 유출, 증발. 물은 순환해요. 그렇죠? 비는 내리고 내린 비가 흘러가고 흘러가서 강까지 갔다가 강에서 바다로 갔다가 바다에서 다시 태양에 의해서 증발해서 다시 구름이 돼서 다시 내립니다. 순환한다. 뭐 때문에? 태양 에너지 때문에. 자, 그리고 이 물을 갖다가 비가 막 내리고 물을 모아놓고 막 쓰고 하는데 어디서 제일 많이 쓰냐 이거예요. 난 샤워를 하루에 3번씩 해요. 그런다고 해서 생활용수가 제일 많냐? 그게 아니라 농업용수로 제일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농업용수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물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있는데 사실 똑같은 물이긴 한데 바다에 있으면 바닷물, 강에 있으면 강물, 또 호수에 있으면 호수, 호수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이름이 붙여지잖아요. 지하에 있으면 지하수. 그런데 그 각각의 H2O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특성들이 다 달라요. 물론 그 안에 들어있는 함유량이라든지 어떤 물질들, 성분들도 다릅니다. 자, 먼저 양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가장 많은 건 뭐냐? 해수가 제일 많아요. 97% 정도. 자, 그 다음에 뭐가 많냐면 빙하. 그리고 안 보이는 물이 더 많아요. 지하수. 그 다음에 지표수입니다. 그러면 해수와 여기까지 빙하, 지하수, 지표수를 제가 담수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해수와 담수와의 차이는 뭐냐면은 염분의 차이입니다. 염분. 얘는 염분이 있고 얘는 염분이 없어요. 염분이 있는 물을 갖다 쓰면 어떻게 돼요? 얘는 안 돼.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그렇죠? 요 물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전체 97%는 못 쓰고 그 중에서 3%를 쓸 수 있는데 그나마도 2% 정도, 2.15%는 빙하로 돼 있어요. 물론 이제는 빙하도 가져다가 쓰기도 하고 빙하의 속에 있는 뭐 청정한 물이다 해서 쓰기도 하고 또 빙하도 녹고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빙하가 제일 많은데 빙하는 우리 근처에 없죠. 잘 못 써요. 우리가 쓸 수 있는 물은 뭐냐? 얘네들 뿐이야. 그 중에서도 지표수와 얘네들도 너무 깊이 있는 지하수는 또 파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 지하수, 지표수 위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다. 굉장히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물은 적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는 건 당연히 지표수겠죠. 얘가 근처에 있으니까. 그리고 전체 담수량 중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이 빙하를 제외한 지하수, 지표수 중에서 실제로 가능한 건 0.65 중에 11%인 거예요. 그러니까 더 작다 이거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은 굉장히 적은 편이다. 자, 그 다음 자연수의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가 물, 이렇게 흐르는 물 이런 것들을 보면 특징이 있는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자연수는 항상 이산화탄소를 포함해요. 그 내리는 비에 의해서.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약한 산성을 좀 띠는 중탄산 이온과 평형에 있는 이 약한 산성을 띠는 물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여기 말 있어요. 이 말. 자연수는 이산화탄소를 포함하여 중탄산 이온과 평형에 있다 이겁니다. 자연수는. 하지만 이 물이 흐르고 흐르고 해서 이것저것 만나고 하다 보니까 거의 이제 pH 7 정도까지 이제 뭐, 예, 이제 가까이 가긴 하는데 또 다른 어떤 것도 뭐 경도도 들어가고 알칼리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변하긴 하는데 순수한 이 자연수 상태에서는 이 물이 맞다 이거야. 이거는 결국은 바닷물이 증발해서 그게 순수한 상태로 다시 내리고 내리면서 대기 속에는 이산화탄소와 만났기 때문에 그 자연수 자체는 이렇게 된다 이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게 흘러오면서 여러 가지 섞이고 하다 보니까 좀 이제 우리가 실제로 만나는 자연수는 좀 다르죠. 오염도 되기도 하고. 자, 우리나라 강수량의 분포의 특성 나왔는데 당연히 이거는 좀 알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1년 정도 살아보신 분은 월별 강수량의 차이가 큰 편이다. 여름에 비 왕창 내립니다. 그러다가 또 봄, 가을에 잘 안 내려요. 겨울에는 좀 눈도 요즘 잘 안 와. 그래서 강수량의 차이가 좀 큰 편이다 라는 거고, 하천수의 의존량이 크고 6, 9월에 이제 연 강수량 3분의 2 정도 내리는, 예전에는 이제 장마라고 했었는데 사실 우리 기후가 좀 많이 변하면서 우기 아니냐 이런 말도 좀 나옵니다. 그렇죠? 여름에 좀 많이 비가 내린다. 그리고 한 사람이 쓸 수 있는 물의 양은 굉장히 적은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지하수의 특성 한번 볼게요. 지하수. 지하수는 어디 있는 물이에요? 네, 지하에 있는 물입니다. 자, 요 그림 먼저 보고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지하수인데, 자, 우리가 요게 지하수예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
그리고 여기 부분이 지하수입니다. 네. 이 지하수라는 건 지하에 고여있는 물인데 얘네들이 고여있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불투수층이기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 불투수층 때문에 물이 여기로 못 통과하잖아요. 불투수니까 여기에 있는 고여요, 물이. 이거 갖다 우리가 천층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두 번째 불투수층 이렇게 있어요. 여기 또 물이 잘 못 통과하겠죠? 얘가 한 방울도 못 통과시키냐? 그건 아닙니다. 그렇죠? 조금씩은 가요. 하지만 잘 못 통과하는 것 뿐이야. 그래서 여기에 이제 또 물이 약간 고입니다. 얘가 이게 심층수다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불투수층에 물이 고여서 생긴 게 바로 지하수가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국지적인 환경 요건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건 광역적이라는 말이랑 달라요. 지하에 이렇게 숨어 있기 때문에 국지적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리고 이 국지적인 환경 속에서 오염이 한 번 왔다, 살짝 왔다 하면은 쉽게 쫙 퍼집니다. 그리고 회복이 좀 느린 그런 특성이 있어요. 지하기 때문에 또 어떻게 돼요? 산소랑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체되어 있는 환원 상태, 유속은 좀 느리고 깨끗하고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보면, 자, 지표수에 비해 경도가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우리가 약산성의 어떤 pH 5.6 정도의 이 빗물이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토양층에 비가 내린단 말이지. 여기에 지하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 토양 속에 들어있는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 칼슘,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이 빗물이 데리고 이 물속 지하수로 들어갑니다. 양이온 교환 능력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데리고 들어가요. 그럼 이 속에는 뭐가 많냐? 여기에 있었던 칼슘이라든지 마그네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로 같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표수에 비해서 지하수가 경도가 더 높아지겠죠. 왜? 경도를 유발하는 물질을 토양 속에서 이 빗물이 데리고 왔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의 경도와 여기의 경도가 어떻습니까? 조금 차이가 있겠죠. 왜? 여기는 토양을 요만큼, 얘는 토양을 이만큼 데리고 왔어요. 이거 플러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더 경도가 높아요. 즉 깊이 있는 곳의 경도가 더 높다. 이 지표면 부근의 경도 있는 지표면 부근의 지하수는 경도가 좀 낮다. 어디에 비해서? 이거에 비해서. 하지만 지표수에 비해서는 얘네들은 다 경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유속이 느리고, 뭐 당연하겠죠. 예, 세균에 의한 유기물 분해가 주된 생물 반응이다. 그러니까 이 속에 사는 혐기성의 상태를 좋아하는 균이 이 자정작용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굉장히 천천히 느리게, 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느린 편이다. 염분 함량은 높은 편이다. 이건 왜 그래요? 토양 속에 염분이 있어요. 얘 같이 데리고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죠? 높은 편이다. 헷갈립니다, 많이 사람들이.
자, 그 다음에 뭐 무산소 상태, 혐기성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환원 상태로 존재한다. 이런 특성들을 갖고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햇볕이 없기 때문에 뭐 광학 반응이라든지 광합성 이런 것들은 기대할 수 없고요. 그리고 경도가 낮고 높다. 그런데 요 경도가 낮음, 높음인데 뭐보다는 항상 높아요? 지표수보다는 큰 거예요. 이 낮은 게 지표수보다 낮은 게 아니라 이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고 높다. 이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하천수와 호소수 되어 있는데 하천수의 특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천수는 뭐예요? 위에 우리가 이 근처에 있는 이 물들이죠. 그래서 흐르는 물, 우리가 볼 수 있는 물, 그 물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수위 변화가 심하고 왜 그래요? 내리는 비 양이 계절마다 다르니까. 다음 호기성 세균, 광합성 반응, 광학 반응 이런 것들 통해서 유기물이 분해가 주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즉 오염물질이 하천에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여기 오염물질의 부하가 딱 한번 왔어요. 그러면 이 오염이 싹 됐겠죠? 여기에 사는 이 미생물들이 있습니다. 이 미생물들이 이 유기물을 분해를 시켜요. 즉 우리 입장에서는 얘는 오염물질인데 얘네들 입장에서는 얘가 먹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호기성 세균에 의해서 유기물이 분해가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뭐 자정작용은 지하수에 비해서 굉장히 활발하고 외부에 있기 때문에 노출이, 오염에 대한 노출이 큰 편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이러한 무기염류들은 좀 적고 대량 취수는 용이하다. 수질 변동도 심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용존산소는 높고 경도는 작은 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자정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자정작용이란 스스로 깨끗해지는 성질이에요. 작용이에요. 즉 어떻게 할 수 있냐? 용존산소 농도가 증가하게 되면은 자정작용도 활발해지고 깨끗한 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 이 석에 사는 미생물이 이 유기물 밥을 먹을 때, 그렇죠? 먹이라고 그랬죠? 얘가 가서 먹기만 하냐? 얘가 숨도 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염물질이 많은 거는 얘가 숨을 많이 쉬기 때문에 물속에 DO라고 하는 이 용존산소가 떨어집니다. 반대로 이 물속에 DO가 풍부하고 많다라는 얘기는 오염물질이 없다라는 얘기고 이 개체수도 적정하게 유지되면서 깨끗한 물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하천에서 오염은 유기물의 과도한 유입과 독성물질, 유역의 수역의 단절 이런 것들을 통해 이야기가 되고, 다시 한번 또 기체 용해도와 용존산소에 대한 내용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대기에서도 이 기체 용해도에 대한 내용 헨리의 법칙이 있었죠. 그 중에서 산소와 관련해서 특히 수질에서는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이 물 속에 산소가 많아지면은 깨끗한 물이에요. 그럼 수질 환경을 다루는 입장에서 물 속의 DO를 높게 가져가야겠어요? 아니면 낮게 가져가야 되겠어요? 얘를 높게 가져가야 돼. 그러면 이 DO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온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온도는 낮춰줄수록, 압력은 증가할수록, 그렇죠? 그리고 이 안에 어떠한 다른 불순물은 없을수록 뭐예요? DO는 증가하게 돼 있어요. 반대로 온도가 높게 되면은 용존산소 값은 감소하게 되겠고, 그렇죠? 그리고 유기물질이 많으면은 어떻게 돼요? 용존산소 값은 감소하게 되겠죠. 이 불순물에 대한 그런 개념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압력이 낮으면 용해율은 반대로 감소하게 됩니다. 얘네들은 감소한다. 반대로 하면은 증가한다. 예, 얘네대로 하면은 감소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염분의 농도가 낮을수록 용해율은 증가한다. 이 얘기죠. 그렇죠? 이 불순물에 대한 개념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물 속에 이 용존산소량이 많이 이제 좀 들어가게 되려면 이 물의 흐름이 이런 균일한 층류의 흐름이 아닌 이러한 난류의 흐름일 때 더 많이 물속으로 녹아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난류일 때 용해도가 증가한다라는 거. 나머지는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니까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정작용과 관련해서 네 가지 단계로 이야기를 해요. 위플의 자정작용 4단계 우리가 얘기하는데, 사실 분해지대, 활발한 분해지대, 정수지대, 회복지대, 회복지대, 정수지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네 지대에 대한 특징이 수질환경 부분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기사라든지 산업기사라든지 할 때는 이 네 가지에 대한 특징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 기능사에서는 일단 이 네 가지 순서를 기억할 수 있겠는가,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에요. 물론 이 밑에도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지만, 일단 이 분해지대, 활발한 분해지대, 회복지대, 정수지대 이 개념을 우리가 이 순서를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먼저 자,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분해지대, 활발한 분해지대, 그 다음에 회복지대, 그 다음에 정수지대 이렇게 가요. 지대까지는 안 썼습니다. 이렇게 가요. 자, 여기에서 오염의 부하가 처음 딱 왔어요. 분해지대가 시작되기 전에 이제 평온한 상태였습니다. 자정작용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뭐예요? 오염물질이 왔다는 얘기지. 근데 안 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 미생물들이 이렇게 살고 있었어요. 세 마리. 그런데 이제 이렇게 오염물질이 하나 뚝 떨어졌네?
오염의 부하가 한번 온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가 지금 시작했어요. 오염이. 그런데 얘가 한 마리가 딱 가서 본 거야. 이게 뭐지? 얘 입장에서는 뭐예요? 이게 먹이란 얘기예요. 가서 보니까 먹는 거야. 아, 친구들아, 일로 와서 먹어봐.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시작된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 개체수가 좀 늘어났어요. 이렇게. 이게 분해지대. 그런데 먹이가 오염물질이 이제 많이 들어와서 먹이가 너무 많으니까 얘네들이 정말 막 미친 듯이 가서 달려들어서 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막 생겨. 굉장히 많은 개체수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런 상태는 어떤 상태냐? 활발한 분해지대 상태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개체수만으로 봤을 때는 개체수가 활발한 분해지대에 쭉 왔을 때, 이때 사실 뭐 이거의 말단 정도가 되겠죠. 개체수는 굉장히 증가해요. 그럼 얘네들이 먹기만 하느냐? 먹기만 하겠습니까? 아니지. 얘네들은 숨도 쉬어요. 그래서 어떤 숨, 어떻게 산소를 소모하냐면 물속의 산소를 소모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활발한 분해지대쯤 되면은 이 DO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러면 물에서 막 냄새도 나고 막 악취도 나기도 하고 막 이래요. 물속의 산소가 굉장히 떨어진 상태예요. 산소로는. 자, 개체수는 증가했고 DO는 떨어졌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됐을까? 얘는. 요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만큼 들어왔었는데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이런 식으로 줄어듭니다. 왜? 개체수가 증가했기 때문에 먹이잖아요. 얘는. 먹이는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맥시멈이 됐네? 얘는 이제 없어. 얘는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요, 이제. 얘는 없어요, 다. 얘가 없어졌어, 먹이가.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됩니까? 얘네도 엄청 많았는데, 먹이가 많을 땐 좋았는데 이제는 어떻게 돼요? 좀 줄어들었어요, 먹이가. 없어졌어. 그럼 얘네들은 개체수가 다시 줄어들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예요? 회복지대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죠? 그러면 개체수가 점점 줄어드는 순간에 DO는 어떻게 돼요? DO는 다시 서서히 증가하겠지. 왜? 원래는 일정량의 산소가 계속 용해되고 있었어요. 대기의 23%의 산소가 물속으로 일정량만큼 들어가고 있었는데 들어가는 것보다 소모하는 게 더 크다 보니까 DO가 떨어진 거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개체수가 줄어들었으니까 DO가 다시 회복을 하더라. 이런 개념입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어떻게 됐냐? 아, 먹이가 하나도 없네. 예전만큼 예전이랑 똑같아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정수지대가 된 거죠. 어떤 상태? 오염이 있기 전의 상태가 된 겁니다. 이러한 단계에 거쳐서 우리가 자정작용이 일어나고, 이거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위플의 자정작용 작용 4단계 이렇게 부르고요. 특히 이 내용들, 이 분해, 활발한 분해지대, 회복지, 정수지대 이 과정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특징 한번 살펴볼게요. 분해지대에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게 되고 유기물이 이제 많아지는, 산소 소비가 이제 느리게 진행되면서 균류, fungi라고 하는데 사상성, 어떤 곰팡이류 이렇게 생긴, 이렇게 실 모양의 어떤 균입니다. 얘가 많이 생기죠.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DO가 이제 떨어지면서 한 4.13 정도까지, 45% 정도의 4.13 이 정도까지 뭐 DO가 내려가는 단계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활발한 분해지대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더 활발해졌죠? 엄청난 개체수가 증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낮아지거나 거의 없는 부패 상태. 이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냄새가 납니다. 혐기성 분해의 어떤 그런 단계를 거치면서 악취, 뭐 달걀 썩은 냄새 이런 것들이, 황화수소, 암모니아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기포도 나고 냄새도 나고 이런 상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암모니아성 질소의 어떤 농도가 증가한다 되어 있는데 이거는 NH3 이렇게 씁니다. 이런 형태의 이 물질이 많이 생긴다 이건데 암모니아 형태의 질소예요. 즉 여기서도 암모니아가 많이 생긴다 그랬죠? 이렇게 증가하게 되겠다. 자, 그리고 이제 아주 낮은 어떤 부패 상태가 이제 되는 그런 내용이고, 용존산소가 부족한 혐기성 분해, 산소 소비 속도가 가장 빠르게 진행된다. 이 얘기는 뭡니까? 미생물이 굉장히 많아졌다. 이렇게 그 박테리아들이 굉장히 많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회복지대인데요. 이건 다시 회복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기물이 먹이가 없어져 가고, 그 다음에 이 개체수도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예전의 상태로 가려고 하는 회복을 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DO가 원래 상태로 증가하는, 그리고 질산화가 진행된다. 질산화 뒤에 이제 나올 텐데 암모니아성 질소에서 질산화로 갑니다. 질산성 질소로 갑니다. 이런 형태가 이제 일어나게 되겠고요. 이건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일단 질산화가 일어난다 정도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pH의 변화폭이 크고, 자, 정수지대는 이제 원래 상태로 회복이 되는 상태고, 청수성 어종이 증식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헨리의 법칙 잠깐 한번 보면은 이제 산소와 관련된 겁니다. 우리가 대기에서는 친수성, 뭐 난용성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 헨리의 법칙이 수지에서 나왔다라는 얘기는 산소와 관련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얘가 또 나오는 거예요. 온도가 낮을수록 압력이 높을수록 산소의 농도가 증가한다라고 해도 똑같습니다. P는 HC와의 관계가 있다라는 거죠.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분해지대, 활발한 분해지대, 회복지대, 정수지대 이 내용들을 잘 기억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요거의 부분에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하시고, 나머지 분해지대에서부터 정수지대까지의 어떤 특징들, 요것도 이 네 가지 단계를 기억 공부하신 후에 한번 이 특징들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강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